야, 짜장면이 삼천구백 원이래. 백종원이 미쳤다 진짜. 근데 이거 몰랐으면 손해다. 진심으로. 근데 잠깐. 왜 하필 유월 십일, 십일일만 딱 이틀이지? 왜 제복 입은 사람만 또 따로 할인해줄까? 그리고 백종원이 이걸 위해 무려 삼백억을 썼다고? 그 이유 알면 놀랄걸요? 진짜 이 영상 끝까지 안 보면 오늘 후회한다. 유월 한 달 내내 군인, 경찰, 소방관, 교도관분들께는 감사의 마음으로 짜장면 삼천구백 원 이벤트. 복장이나 신분증만 보여주면 오케이. 그리고 유월 십일, 십일일 이틀간은 전 국민 누구나 짜장면 삼천구백 원에 먹을 수 있어요. 포장도 가능. 배달은 빼고요. 근데 이게 그냥 마케팅이 아니에요. 백종원 형님이 삼백억 지원금 쏜 진짜 이유는 가맹점 사장님들이랑 같이 살자는 거. 진심이 느껴지는 상생 프로젝트. 요즘 물가 장난 아닌데 이런 행사 보기 힘들죠? 어쩌면 이런 이벤트 마지막일 수도 있어요. 이런 거 알고도 안 간다? 그럼 진짜 손해보는 거예요. 날짜 꼭 기억해요. 유월 십일, 십일일 홍콩 반점으로 직진. 제복근무자는 유월 한 달 내내. 이 영상 저장 안 하면 나중에 찾을 때 분명 후회함. 저장하고 친구한테도 무조건 공유하세요. 다시 요약해드림. 일. 짜장면 삼천구백 원 육만 천십일 누구나. 이. 제복근무자는 한 달 내내 할인. 삼. 백종원 형님 가맹점주 위에 삼백억 쐈음. 사. 이런 건 지금 바로 가서 먹어야 돼요. 이런 정보는 먼저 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나중에 알고 뒤늦게 줄 설레요? 지금 꿀꺽. 백종원이 짜장면 값 낮추는 사이 우리는 뭐 해야 돼? 지금 홍콩 반점 달려가야지. 댓글로 같이 갈 사람 태그하고 좋아요, 저장, 팔로우. 놓치면 울지도 몰라요. 짜장면 국물처럼.